이거 무슨 가내 수, 수공업 하는 것 같아. 아, 이거 신발 주인이 열어봐야지. 참.
난, 난 집에서 열어봤어요.
아, 그러면 이제 어,
이렇게 조심히 다뤄야 되는 거예요?
음, 아니 꼭 그럴 필요 없네.
종이도?
참 요게 이제 색깔은 개인적인 취향은 절대 아니에요. 이게 개인적인 취향은 아닌 이유가 나는 이제 오리지널 컬러만 이제 좋아하기 때문에. 근데 이 색깔 말고도 이게 개인적으로 정말 내가 이제 좋아하는 부분이 요, 요 혀라고 하거든요. 요걸 이제 신발 혀 위에 오리지널. 그러니까 레트로 됐었을 때 보통 이제 점프맨 마크가 요새 찍혀서 나오는데, 이런 거 이제 오리지널 하고 최대한 비슷하게 나오는 거, 이런 부분이라든지 뒤에 힐 쪽에 점프맨 마크가 없을수록 개인적으로 더 좋더라고요. 그리고 원래 이제 컬렉터들도 그런 걸 더 좋아해. 없는 거, 오리지널에 제일 가까운 거.
음, 음.
이게 모양이 오리지널에 제일 가까워 지금. 이 별이 살아있다고 얘기하고요. 별.
아, 여기 별이 있네.
음, 이거는 어, 에어포스.
이거 별, 별이 이렇게 있어요.
에어포스도 똑같아.
아,
어, 이 별이 이제 우리가 보통 한번 신잖아.
네.
무조건 닳거든. 어, 요걸로 요 마모 상태를 보고 옛날에 이제 중고 구하기 힘든 것들, 정발 안 된 것들 살 때 요, 요걸로 이제 가격 매기고.
아, 네. 아,
별.
위 좀 오돌도돌해요.
음.
별이 있어서 오돌도돌한 부분인데 이 부분이 딸른다.
음.
아. 일부러 녹색이라서 하나 가지고 와봤어요.
음. 오.
아디다스 양말 좀 신던 건데
색깔, 색깔은 딱 맞네.
색깔을 맞췄어요. 이렇게.
어. 그런데 이제 개인적으로 에어조던 신을 때 아디다스 용품을 어, 착용하는 걸 별로 개인적으로 이제 선호하진 않아.
왜요?
어?
왜요?
하, 몰라, 이상하게.
왜 이렇게 보면 아디다스 티도 안 나는데 여기 안에 신발 들어갈 건데 이렇게
요, 요 세, 세 줄 자체가 아디다스라는 거지.
세 줄이면 다 아디다스인가?
그렇지, 양말 특히나.
아닌데?
에이, 뭐, 세 줄. 거기다 압둘자바가 에어조던 신고 농구한다고 생각해봐.
할 수도 있지. 골만 잘 넣으면 되지. 아, 신발 끈 묶는 게 제일, 제일 귀찮아. 이게 인터넷으로 사거나 그러면은 신발끈이 안 묶여서 오는 게 제일 귀찮아.
응.
신발끈 묶는 거 너무 힘들어.
아, 이건 뭐 새 신발 산 지가 오래돼가지고 이건 뭐 끈, 끈도 못 풀겠다, 나는.
요즘 꽉끈이 유행이잖아요.
어?
꽉끈.
꽉 끈은 뭐야?
신발을 한 사이즈 up 해가지고 끈을 꽉
어.
타이트하게 묶는 거죠.
어. 주름 생기잖아, 신발에. 이거는 처음에 이게 폼이 아니고 실제로 처음에는 좀 넣어 놓는 게 좋아요. 처음에는 자주.
왜? 귀찮은데?
아니, 자주. 이거 그 일 탄은 앞코가 빨리 무너져요. 예, 자칫하면 어디 뭐 좀 찡기거나 하면은 그
귀찮네.
예쁘다. 잘 샀네. 이거 이제 계속 신으면 나중에 이게 한 몇 년 동안 신어버리면 여기 힐 컵 안에 플라스틱 있어요. 플라스틱.
튀어나오겠죠?
그렇지. 구멍 찍고 튀어나오지, 안에서.
되게 좋은 신발이 아니네.
뭐 요즘, 요즘 제가 이제 잘 안 봐서 그러는데, 제가 생각할 때 이제 뭐 박음질이라든지 아니면은 저 뭐 본드칠이라든지 그런 게 이제 똑바로 돼 있어요. 똑바로. 이, 이거 하나 가지고 진짜 열받을 때가 많거든, 원래는. 근데 내가 생각할 때는 좌우 높이라든지 라인 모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일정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예, made in 원래 차이나였을 때부터 원래 그거, 그게 잘 안 맞았거든. 짝짝이로 나오고 그랬거든, 실제로. 예, 뽑기 잘못 뽑았다고 얘기 나오지. 그러니까. 근데 요거는 잘 나온 것 같아. 잘 나온 것 같고, 우선은 뭐 총평은 나도 갖고 싶다. 좋겠다. 에어조던 원 요거 이제 뭐 나름대로 리뷰를 해봤습니다. 뭐 어쨌든 간에 그 요거 예쁘게 잘 신고, 예, 나도 갖고 싶어요. 오늘 그러면 리뷰 마무리 하겠습니다. 예. 구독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괜찮은데?